빌립보서 4장 15절에서 20절 말씀이며 신약 322페이지입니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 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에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오늘은 빌립보 4장 15절서 또 20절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서 선교하는 빌립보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제3차 필리핀 비전 트립을 약 한 2주 정도 앞둔 이런 시점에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말씀을 선포할 때 의미 있는 말씀이요 또 순종하여 잘 받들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교회의 역사는 예수님이 승천 직전에 제자들과 또 성도들에게 분부 부탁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과 그 성도들이 그 말씀을 잘 받들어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기를 힘씁니다. 그래서 탄생된 교회가 바로 예루살렘 모교회입니다. 아멘이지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모교회는 전 세계 교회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 태어났기 때문에 모교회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모든 교회 시발점은 어디서부터 출발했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에서부터 출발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기도해서 그들이 성령 받고 나가서 전도함으로써 교회 부흥은 정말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부흥하게 되었는데, 그 수가 하루에 3,000명, 그리고 5,000명, 그 뒤에는 수를 세기를 그쳤습니다. 이 수가 남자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들썩들썩한 이런 분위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더욱이 예루살렘 지역의 핍박을 피하여서 도망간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기도하며 또 전도했더니 이방 땅에서도 교회가 세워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은 안디옥 교회라는 교회입니다. 들어보셨지요?
좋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가 부흥되니 체계적인 신앙 교육을 위해서 교역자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 예루살렘 교회에게 교역자를 좀 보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파송된 바로 이제 교역자가 누구냐면은 바나바와 바울이라는 두 사람이 파송을 받습니다. 그 후 파송된 이 바나바와 바울을 통하여서 안디옥 교회는 더욱 강력하게 폭발적인 모습으로 부흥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런 폭발의 역사가 이 문막에도 좀 있어야 되는데, 안디옥 교회가 그래서 이제 폭발적으로 부흥되니 안디옥, 예루살렘도 지금 폭발이 일어났고 안디옥도 폭발이 일어났고 이 문막도 이제 우리를 통하여서 지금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이 폭발을 어마어마한 핵폭탄보다 더 강력한 폭탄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성도들을 가지고 뭐라고 불렀냐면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습니다. 뭐라고 불렀다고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정말 예수에 미친 사람, 예수 전문가 이런 뜻으로서 성도들이 우리 앞으로 이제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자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이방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을 붙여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금식하고 기도하던 중에 성령께서 바울과 바나바에게 선교의 비전을 주셨습니다. 이로 인해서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를 이제 파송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공식적으로 첫 번째 선교사로서 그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첫 번째 1차 선교지는 갈라디아 지역을 돌았습니다. 아시아, 지금은 터키 지역이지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보고하고 얼마 뒤에 다시 또 2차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이번에는 드로아에서 사도 바울이 환상을 봅니다. 그래서 마게도냐 사람이 환상 가운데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런 환상을 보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그들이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사모드라게를 지나서 네압볼리를 건너서 마게도냐의 첫 성인 빌립보 성에 딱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도착한 그들이 그곳에서 전도하고 기도 중에 누구를 만나냐면은 루디아라는 자주옷감 장사를 만납니다. 이 루디아는 이 빌립보 출신이 아니라 두아디라 지방의 사람인데, 그런데 이 여자가, 이 여인이 이 빌립보에서 미리 사도 바울보다 먼저 앞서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예비된 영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루디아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루디아가 자기 집을 오픈시켜 버렸습니다. 지금도 이쪽 지역에 가면은 루디아 기념교회가 강 옆에 크게 아주 잘 지어놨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시작된 이 빌립보 교회가 처음은 가정에서 시작했으니까 미약했겠지요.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는 앞으로 이제 유럽을 복음화함에 있어서 폭발적인 또 기도와 물질과 온갖 사람을 파송해서 폭발적인 이런 사역을 감당하는 이런 빌립보 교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는 유럽 복음화에 있어서 베이스 캠프 같은 이런 교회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사도 바울 개인에게 있어서는 꿈에도 잊지 못할 존귀한 교회였고 생각만 해도 기쁨이 샘솟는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빌립보서는 4장으로 되어 있는 짧은 성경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바로 이 서신을, 이제 옥중 서신을 기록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옥 안에 있는 사람이 기뻐봤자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짧은 4장 안에 몇 번이나 기뻐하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냐면은 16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서는 일명 별명이 뭐냐면은 기쁨의 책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를 기뻐하라고 했던 것처럼 오늘 또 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기뻐하라는 이 메시지를 주고 싶습니다. 이 기쁨이 우리 가운데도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감옥에 갇혀있던 이 사도 바울에게 어느 날 손님이 하나 찾아옵니다. 한 사람이 찾아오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에바브로 디도라는 사람이 찾아오지요. 알고 보았더니 이 에바브로 디도라는 사람은 빌립보 교회에서 특별히 파송한 사람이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투옥되었다는 이 사실을 듣자마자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온 교회가 특별 헌금을 하여서 이 모금된 이 헌금을 에바브로 디도에게 그 손에 쥐어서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에게 사도 바울을 방문하게 했고 이 헌금을 선교비를 지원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바브로 디도는 헌금만 보낸 것이 아니라 이 빌립보 교회에서 에바브로 디도야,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혔으니까 얼마나 불편하겠냐. 여러분, 감옥이라 하면은 지금 같은 이런 감옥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땅 파놓고 정말 흙 속에, 바위 속에 파놓은 흙 속에 정말 칙칙하고 힘들고 정말 한번 들어가면 탈옥, 지금 같은 이런 탈옥에는 상상도 못하는 것이지요. 자, 이런 시점에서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슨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에바브라 디도에게 선교비를 지어 보냈고, 야, 네가 가는 김에 옥바라지까지 해라 하면서 사람도 붙여서 보낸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그러한 도움이 없었다 할지라도 자기가 당하는 고난을 넉넉히 이길 만한 이런 믿음을 가진 전도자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앞에도 나와 있지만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지요. 12절에 보면은, 11절에 보면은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뭘 배웠어요? 자족하기를 배웠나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부유하면 부유한 나름대로 자기가 거할 줄 아는 거예요.
어려운 처지, 궁핍한 생활 가운데 거했을 때는 그 궁핍한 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부유함을 누리는 거예요. 진짜 부자는 어떤 부자냐면은 쌓아놓은 부자가 아니라 누리는 게 진짜 부자입니다. 이 누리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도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기를 그토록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헌금도 모아주고 그 다음에 에바브로디도를 통하여서 이 옥살이 뒷바라지까지 한 것을 생각해 볼 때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고마울까요? 안 고마울까요? 고마우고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힘을 얻었을까요? 안 얻었을까요? 많이 얻었을까요? 조금 얻었을 것 같아요. 감옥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꼭 돈을 선교비를 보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누군가가 나를 알아준다, 이거 생각만 해도 신나고 기쁘고 샘솟는 기쁨이 솟아나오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우리 이 기쁨이 우리 가운데, 여러분 가운데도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으로, 메인 본문으로 하겠습니다. 15절 16절 한번 읽어볼까요? 빌립보 사람들아 시작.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아멘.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이 복음의 시초라면은 유럽 복음의 시초를 말하는 것이지요. 그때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많은 교회들이 있었는데, 물론 간헐적으로는 뭐 이렇게 몇 번 이렇게 한 교회도 있었겠지요. 고린도 교회도 그렇고. 그런데 빌립보 교회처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지속적으로 성경금 보내고 지속적으로 사람을 보내고 지속적으로 안부 편지를 오가면서 이렇게 관심을 가진 교회가 빌립보 교회에는 없었다는 것이에요. 이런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겁을 줘야지 아멘 하시나. 예. 자, 그런데 문제는 그 뒤에 보니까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다 그랬습니다. 우리 같으면은 몇 번 보내줘서 고맙다 이렇게 할 텐데 두 번이나 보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있을 때 두 번씩이나 보냈다. 여러분, 그냥 두 번이 아니라 단순한 숫자적인 두 번으로 볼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사도 바울의 사역에 협력하고 기도하고 선교비 보내고 이렇게 힘을 같이 썼다는 얘기지요.
그리고 18절에 보면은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여러분 감옥에 있는 사람이 있어봤자 뭐가 있겠습니까? 지금 세상 형편, 육신적으로 환경적으로 지금 있는 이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하나님 나라의 부요함을 가슴에 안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나는 모든 것이 있다. 또 풍부하다. 그런데 에바브로 디도 편으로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 받았다는 말이 원어가 영수증을 받았다는 그 뜻과 똑같은 단어를 씁니다. 받았으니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그랬어요. 그들이 보낸 것은 향기로운 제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귀한 물질이요 또 헌신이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을 위해서 헌신한 것은 단순히 사도 바울 개인을 돕는 차원에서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과 직결되어 있는 이 도움을, 여러분 바울을 돕는 것은 누구를 돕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같이 힘을 모으는 것이거든요. 저를 돕는 것은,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누구를 위해서, 저 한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거든요. 필리핀 선교 가시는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단순히 너희들 한번 가서 한번 해봐라 하고 쳐다볼 거 관망할 것이 아니라 이들을 돕고 이들을 위해서 지원하고 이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돕는 사역자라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향기로운 제물이라는 말씀이 금방 나왔지요. 무슨 제물? 향기로운 제물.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의미하는 말로서 예수님도 자기 자신을 버리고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말씀이 에베소서 5장 2절 말씀인데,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누가 너희를 사랑했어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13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이와 같이 사랑하라고 사랑에 대한 발 씻은 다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발 씻은 뒤에 사랑에 대한 권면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맥락으로 볼 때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랬습니다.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어떻게 드렸다고요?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선교 사역은 마치 하나님께 희생제물과 또 향기로운 제물과 같이 드려진 이런 귀한 헌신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가 복음을 위하여 많은 부분에 물심양면으로 지원함으로써 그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에 봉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돈 버는 족족이 구제하고 선교하고 헌신하고 이렇게 하면은 사실 어떻게 본다면은 여러 가지 모양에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풍성히 채울 것을 기대하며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 19절 말씀은 크게 읽으셔야 됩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고 누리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셔야지만 우리가 쓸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인이 아니라 뭐냐면은 청지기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청지기도 불의한 청지기가 있고 선한 청지기가 있거든요. 불의한 청지기가 되지 말고 선한 청지기가 돼야 되겠지요. 이런 자들은 맡겨진 사명에 있어서 남과 같이 하지 않고 주인 의식을 갖고, 마치 종이지만 주인이 자기 일을 하는 것 같이 주인 의식을 갖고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이 바로 선한 청지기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사정을 우리보다가 더 잘 아세요. 다 아신다니까요. 우리의 모든 필요와 있어야 될 부분도 우리보다 더 잘 아시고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예비해 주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정말로 사실로 믿어지고 가슴에 다가오는 성도들은 최소한 물질에 대한 염려와 내일에 대한 근심을 하지 않고 물질에 대해서도 프리하고 자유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성도들 가운데서는 여전히 내일에 대한 염려와 근심에 매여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 것 같아요? 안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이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예수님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여러분, 이 성경은 한번 꼭 한번 찾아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태복음 6장 25절에서 33절까지인데 조금 깁니다만은 그래도 읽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무엇을 하지 말라.
마실까, 입을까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 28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죠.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사람들이 의복 때문에 염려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뒤에 말씀에 보면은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그랬습니다. 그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요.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생각해봐라. 여러분, 들의 백합화, 물론 우리나라의 백합과 그쪽의 백합은 좀 꽃이 다릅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이 꽃이 지금 자연 들의 백합화니까 정원 안의 백합화가 아니라 들의 백합화예요. 자연 내추럴한 이런 상황인데 이 자연적으로 핀 이 꽃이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냥 보고 끝나지 말고 한번 잘 생각을 깊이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 아름다운 꽃이 어떻게 자라는가요? 네? 누가 거름 줘, 자연인 상태, 자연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물 줘요? 누가 가꿔줘요? 누가 풀 뽑아줘요? 잡풀 뽑아줘요? 아무것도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들풀을 하나님이 이렇게 아름답게 입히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하물며 너희 일까 보냐 하고 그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와요? 믿음이 작은 자들아. 여러분, 믿음이 작으면은 앉으라서나 걱정, 근심 충만입니다. 믿음이 작으면은 이 좁쌀만한 겨자씨만한 이 작은 것도 태산처럼 보이게 돼 있습니다. 그거 해보신 분 한번 아멘 해보세요. 네, 감사해요. 그런데 믿음이 크면은 태산 같은 문제도 콩알처럼 좁쌀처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집니다. 상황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끊임없이 믿음에 대해서 자꾸 이렇게 질문을 던지잖아요. 베드로에게도 자꾸 제자들에게 자꾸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하지 않습니까? 오늘 정말 주님이 보셨을 때에 쓸만한 믿음, 또 주님이 보셨을 때 인정할 만한 믿음, 이런 사람이 이런 소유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족하지만 2020년 새해에 아까 우리 광고에도 살짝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마는 선교지를 한 곳을 더 선정을 했습니다. 재정이 여유가 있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선교지가 그만큼 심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렵고 여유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끼고 쪼개서 그렇게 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이 말 못하는 이 마음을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보면 선교사님에게 많지 않은 금액을 보냄으로 인해서 미안하고 죄송하고 송구하기도 한 이런 금액인데, 사실 100번 1000번 말로 하는 것보다가 적지만 실제적인 현찰로 보내는 것이 훨씬 유익할 것 같아서 그렇게 실천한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18절 말씀에 보면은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랬습니다. 말이야 무슨 말인들 못하고 하늘의 별인들 못하고 했어요? 달인들 못하고 했습니까? 그러나 100마디 1000마디 말보다가 한마디 실천이 낫다는 것입니다. 이제 제3차 필리핀 선교회를 여기 명단은 16명인데 17명이 이제 한 사람이 더 추가되어서 17명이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모쪼록 금번 필리핀 선교를 통하여서 각별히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또 헌신해 주신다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선교 헌금에 동참한 모든 분들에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19절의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19절이 어떤 말씀인지 또 봐야 되잖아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쓸 모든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이 말씀을 한 것으로 보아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그렇게 여유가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들의 형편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필요를 어떻게 채우냐면은 모든 쓸 것을 풍성히 하나님이 채워주시겠다고, 채워주시라고 이렇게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채우심이 우리 가운데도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부디 오늘 선교로 협력하고 또 기도로 물질로 협력하는 모든 손길 위에 오늘 그 풍성한 대로 너희 쓸 모든 것을 채우시라고 말씀하셨으니 이 복된 은혜가 함께 있는 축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